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 짠, 신, 쓴, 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박미현의
트롯의 참맛!
노래의 참맛을 보여줄 수요일의 여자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 박미현 교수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트롯의 참맛 수요일의 여자 박미현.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1045님도 뭐 문자 보내주고 계시고 주피터님이 수능으로 또 이행시를 보내주셨어요.
오, 네.
수험생 여러분들 능력 있으니 내일은 기필코 합격할 겁니다.
능. 오예, 브라보.
예, 우리 선생님도 우리 수험생 여러분에게 응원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평소 실력대로 하시면 됩니다. 분명히 여러분에게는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믿습니다. 파이팅!
네, 파이팅입니다. 자, 수강생 이원의 김수아 씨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유튜브 TBS FM 채널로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유후.
오늘 미션곡 맛보기로 먼저 들어볼게요.
십년만 젊었어도, 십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나이를 잊고 두근거리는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현아의 남자 상상도 못했던 그 사람이 너일 줄이야. 십년만 젊었어도, 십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오늘 209님, 9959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처음 놀러 왔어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고 계시는데 이 코너는 저의 노래 실력을 뽐내는 코너입니다. 그래서 저희 노래 실력을 감탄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배울 노래 어떤 곡이죠?
네, 작사의 신, 우리 작신이라고 그러죠. 이건우 선생님. 그리고 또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의 정기수 작곡가님이 콜라보로 이 노래를 협업해서 만드신 곡이고요.
내가 어때서? 역시나 나이 관련된 노래네요. <laughs>
<laughs> 자, 우리 가수는요, 이름이 독특합니다. 네 글자인데요. 그냥 선이가 아니에요. 우리선이. 너네 선이도 아니고 우리 선이가 부르는 십년만 젊었어도 라는 노래입니다. 자, 마음을 움직이는 짜릿한 선율과 순수한 사랑, 그리고 밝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곡으로요. 자, 우리 트로트계의 열풍을 이끌어줄 것으로 기대되는 곡입니다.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그러면 노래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은 신나게 지금 내 나이보다 10년이 젊었다면 어떻겠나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서 불러주시면 좋습니다. 음악 드릴게요. 자, 몸을 좀 좌우로 움직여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십년만 젊었어도, 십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하나, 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나이를 잊고 두근거리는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하나, 둘, 셋, 넷.
연하의 남자 상상도 못했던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십년만 젊었어도, 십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박수! 야호!
네, 문자로 주피터님이 10년 젊어지면 아유 날라다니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여러분은 그 10년만 젊어지면 뭘 하고 싶으신지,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지 문자로 나눠주시면 또 이야기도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네. 어떤 분이 큰 사고가 났어요.
네.
그래갖고 친구가 가봤더니 그냥 큰 사고를 당해가지고 여기저기 다 이렇게 기부스를 하고 있더래요.
아이고, 저런.
어쩌다 이렇게 사고가 났느냐고 그랬더니, 아, 내가 운전 중에 글쎄, 운전 중에 왜? 아, 그래 저쪽에서 막 날씬한 여자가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오더래. 아헤이, 헛눈질하다가 또 사고 당했고 막 그래. 아니야, 나는 있지 운전하고 있었는데 옆 좌석에 있던 내 와이프가 그냥 내 눈을 확 가리는 통에 사고가 났지 뭐야.
보지 말라고.
<laughs>
아유, 저런. <laughs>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이 여기도 보니까 그 본능을 이야기했네요. 나도 모르게 이성에게 나이는 어리지만 사랑이 끝났을 줄 알았던 이 나이에도 마음의 설레임이 있더라.
그러니까 10년만 젊었어도 이 사람하고 내가 좀 잘 됐을 텐데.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가사가 들어있네요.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아는 회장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젊을 때는 이쁜 여자나 이쁜 여성이 있으면 아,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잘 연결이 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이쁜 여자를 보면 아이고 내 며느리감으로 딱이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든다고 그럽니다. <laughs> 자, 우리의 어쨌거나 그 이쁜 여성을 보면 눈이 가는 거는 당연지사 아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지나가는데 저를 안 보기만 해봐라. 정말 안 보기만 해봐라. <laughs> 자, <laughs> 왜 아이고입니까?
아이고. <laughs>
자, 이 앞쪽에는요, 모든 첫 박에 쉰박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쉰박 처리만 잘하면 이 노래는 어렵지가 않고요. 내 머릿속에 상상을 하고 불러주시면 미소가 머금는 아주 밝은 에너지를 주는 노래가 될 수가 있답니다.
네.
늘 사랑을 꿈꾸는 자가 젊고 아름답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쿵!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너는 내 남자였다. 너는 너는. 자, 이 율동을 배우시면은 이 노래는 요소조절만 잘하면 이 노래는 90%를 익히는 거거든요.
콕콕 찝어주듯이 하는 거. 너는. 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손을 한번 돌려보세요.
손을 올리고 양손을
네, 손을 양손을 이렇게 손목을 양쪽으로 이렇게 돌리듯이 반짝 반짝 하듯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돌려주시고요.
그렇죠. 예, 이게 이제 한 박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쿵 10년만 그 손가락 10개가 있잖아요.
아, 네.
10년만 내 얼굴을 가리키면서 물결을 쳐야 돼요. 젊었어도. 이게 여기 턱 밑으로 이렇게 물결만 쳐도 손가락으로 물결만 쳐도 또 웃음이 나오잖아요. 나 좀 이뻐? 내가 좀 이뻐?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젊었어도, 젊었어도.
우리 보면은요, 이 빵야 빵야 하잖아요.
네.
너는 너는 하잖아요.
사랑의 총을 쏘듯이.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내릴 때 너는 너는이 아니라 너는 빵 할 때 너는 너는 반박자의 쉰박이 있다는 거.
아,
너는 너는 가리키면서 시작. 너는 너는 내 남자 하트.
너는, 남자.
아, 그러니까 율동을 하면서 반박을 쉬어주는 거군요.
네. 그렇죠. 율동을 하게 되면 율동으로 익히면 반박 같은 어려운 박자를 쉰박을 잘 쉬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율동을 따라 하시면서 같이 노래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네네. 우리 김수아 씨가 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선생님을 율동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헤이, 쿵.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옳지. 헤이. 헤이. 이야, 어머, 야릇한데요. <laughs> 눈웃음을 살랑살랑 치면서. <laughs> 자, 요게 가장 큰 쌉이에요. 요 후렴구를 잘 익혀놓으시면 노래는 물 흐르듯이 갈 수 있다는 거.
여기가 중요한 구절이라는 거, 요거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이원희 씨 한번 달려가 볼까요? 준비. 셋, 넷, 하이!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하이! 헤이! 박수. <laughs> 맨 처음에는 너무 야릇하게 가니까 10년만 젊었어도 훨씬 더 여성스러웠나? <laughs> 10년만 젊었어도 점점 가더니 너는 내 남자이다.
좀 무섭네요.
이야, 정말.
처음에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네. 10년 전에는 목소리가 안 나왔었어요.
지금
네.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두 분이 하신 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우리 이 박자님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율동을 같이 하면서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셋, 넷, 허이! 헛! 빵야, 빵야! 너는. 잘하셨어요. 노래, 오!
아, 이게 확실히 율동을 하면서 하니까 저 율동에 집중하다 보니까 알아서 이제 쉬게 되네요.
그렇죠. 예.
이게 어찌 들어가야 될지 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어머나. 왜냐면 박자님이라 그래요. 이 박자님이라 그래요. 어떤 분은 이거 하게 되면 이게 신경 써서 또 안 된다 하는 분도 있는데 사실요, 율동을 익히면 박자가 훨씬 더 쉽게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터득할 수가 있습니다.
예.
대신 좀 이제 즐기면서 한번 해볼까요? 자, 같이 부르면서 다음 느낌까지 가보겠습니다.
좀 너무 학습하는 느낌이었죠? <laughs> 안 틀리리라 내가 율동을 하리라.
준비.
예.
좌우로 흔들면서. 자, 네 박자 드리겠습니다. 1, 2, 3, 손목 돌리고. 헤이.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헤이. 빵야, 빵야.
너는
내 남자였다.
자, 연결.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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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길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절대 아니야.
자, 중요한 거는요. 여기는 같이 후렴구를 떼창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좋아. 어떻게 하느냐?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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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길이.
간다.
요게 또 재밌어요.
간다, 간다, 눈길이.
네.
네.
누군가가 이 노래를 부를 때 옆에서 같이 떼창을 해주면 훨씬 더 재밌거든요.
코러스를 좀 누가 담당해주면 좋겠는데.
오케이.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꽃미남은 절대 아니야.
절대 아냐.
이거는 이 박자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절대 아냐.
그 안에서 이 박자 감각을 살리면서 그 안에서 넣어주는 거 기대하겠습니다.
꽃미남은 절대 아냐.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이원예 씨가 먼저 한번 불러보시고, 코러스 담당은 우리 이 박자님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하시고 율동 같이 하시면서 해보세요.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간다 간다 눈길이.
간다 간다.
헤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꽃미남은 절대 아냐.
오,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요염하세요?
와, 정확하게.
<laughs> 목소리가 10년 젊으시니까 상당히 여성스러우셨었군요.
아, 열메리님이 이원현님은 인기 많으셨을 것 같다고.
그러니까 그때 그 시절, 리즈 시절.
왕년에 인기 좀 많으셨을 것 같다.
사실 이 절은요, 그 내 청춘이 빛나던 시절에 여러 남자들이 매일같이 장미 꽃다발을 들면서 매일 다른 꽃다발을 들고 왔었다는 거. 예, 지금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네. 예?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김수아님 지금
오늘 우리가 세 분 다 노래를 잘하신다고 처음 이 코너를 들으신 분들이 오해하실 것 같다고.
그러니까. 아니.
<laughs> 원래 잘하는 줄 알고 원래 이 정도 실력이 아닌데 오늘 좀 이상하게 잘한다.
<laughs> 근데요, 제가 우리 노래교실에서 지금 이 노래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문자가 왔네요. 네. 네.
엄마들이 한 번만 들으면 다 따라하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약간 이렇게 즐기다 보면은 좀 박자가 맞추기가 다른 노래보다는 좀 편한 것 같아요.
네. 저절로. 네. 그래서 역시 정기수 작곡가님이신 것 같아요. 내 나이가 어때서도 아주 쉽게 전 국민이 떼창하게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네.
자, 이 노래도 그렇고요. 가사도 아주 기발. 아니, 어떻게 짧은 8줄에 이 모든 것이 그 심리가 다 담겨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작신이세요.
네.
자, 우리 그러면 이원예 씨가 하셨으니까 우리 김수아님, 자, 한번 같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근데 그 10년만 젊었어도 앞에 율동을 이렇게 꼭 밖으로 원을 돌려야 돼.
네.
이렇게 안으로 하면 안 돼요?
아, 안으로 하고 있잖아요.
안으로 상관없나요? 아, 저 혼자 밖으로.
어떻게 밖으로 했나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10년 아니라 요렇게, 옳지.
아, 안으로 하고 있었군요. 아, 예.
이렇게 안으로 해서 손바닥을 딱 10개를 피시면 돼.
아, 안으로 원을 그려주고 손목을 돌렸어?
쿵! 10년만, 예. 내가 말이야, 10년만 젊었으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어쩐지 저 혼자 막 이렇게 하니까 손이 바깥으로 뻗치고 저만 이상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안 돌리고 싶으면 그냥 10년만 계속 이렇게 10개, 10손가락을 이렇게 펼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확하게 익혔어요.
오케이.
10년만 젊었어.
아주 그거 생각하시느라고 여지껏 진도가 못 나갔군요. <laughs> 자, 그러면은 김수아님, 자, 준비하시고 자꾸 자꾸 부드럽게 나가는 소절인 거 아시죠? 이 박사님 코러스 준비하시고 네. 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간다 간다 눈길이.
헤이 헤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꽃미남은 절대 아니야.
아, 그런데 그 꽃미남에서 한참 한눈 팔고 있었네요. 사고 나겠네.
절대 아니야.
꽃미남은, 예.
감탄하느라고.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꽃미남은 반박자씩 가야 되는데 그 꽃미남에 시선이 꽂혀갖고 꽃미남 여기에서 틀렸네.
꽃미남은
땡.
절대 아니야.
예.
예.
예. 자, 그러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이 박자님, 이가희 아나운서님.
저 코러스가 AI 같다고 지금 문자로.
그러니까 거기서 즐기면서 해야 돼요.
<laughs> 너무 딱딱했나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박자님 대신에 요것이 원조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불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노래는 제가 하고 이제 코러스를 선생님이.
노래하시고 제가 코러스. 네, 준비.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간다 간다 눈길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꽃미남은 절대 아니야.
봤어요?
와.
봤냐고요. 이렇게 연기를 좀 하시라고요.
아, 느낌이 또 들어가 있네요.
아니, 연기를 하시라고요. 노래는 3분 예술 드라마라고요.
아, 좀 부담스러워서 교통정보 듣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잠시만요. 트롯의 참맛, 오늘은 우리 선이의 10년만 젊었어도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박미현 선생님께 배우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해 주세요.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 사진 문자는 100원이 드는 샵 0951, TBS 앱은 무료입니다. 이공구님이 노래교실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네.
개근해서 음치 박치 탈출하고 싶어요. 저는 10년만 젊었다면 그 상황 탓 안 하고 내 능력, 나를 위해서 살 것 같아요. 주변을 돌보다가 주름만 늘어갔네요. 몸도 아프고 10년 전으로 갈 수 없는 거지만 10년 후에 지금과 같은 후회 안 하려면 지금부터라도 잘 살아야겠죠. 이렇게 또 보내주셨어요.
네. 아우, 좋은 말씀이십니다.
네, 좀 이제 주변을 더 챙기기보다는 나를 좀 챙기는 앞으로의 10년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렇다고 그러네요. 이 30년은 못 모르고 잘 살았고, 그 다음 30년은 자식을, 이렇게 그 가족을 위해 살았다면, 그 이후 30년은 또 이제 오롯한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을 사시라고, 말하고 싶네요.
네. 지금 우리 선희님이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오.
안녕하세요. 얘네 선이, 쟤네 선이 아니고 우리 선입니다.
우리 선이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최고의 코너 트롯의 참맛. 저도 본방 사수 중입니다.
네.
머리에 쏙쏙 너무너무 재미있게 가르쳐주시는 박미현 선생님 역시 최고시네요.
네, 10년만 젊었어.
저도
진짜 좋아요. 네.
즐겁게 따라하는 중이에요. 그리고 가희님 노래가 좀 느셨어요? 다음번엔 저랑 같이 춤추고 노래 불러요. 이렇게 제가 다음에 코러스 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기 제가 이제 평택으로도 강의를 노래교실 강의를 다니는데 평택 노래교실 회원님이 지금 운전하다 어느 방송인가 10년만 젊었어도 교수님 목소리가 나와요 하고 문자가 아까 교통정보 시간에 문자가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들어주고 계시는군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10년만 젊었어도 아우 좋아라. 네. 자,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부르고 이제 몇 소절 안 남았으니까 즐기면서 아까 코러스 부분도 함께 해주면 좋습니다.
네.
제가 연기를 한다라는 생각을 내가 주인공이다 생각을 하고 아우 맞아. 내가 간다 간다 눈길이 이게 꽃미남은 절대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그래도 눈길이 가.
선생님, 그렇게 하면 좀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은데.
이렇게. 뭐가 무서워요. 이렇게 내가 보통 내가 이뻐야지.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자신감을 가지시고, 네.
네, 아유, 그럼요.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도 여자랍니다.
율동을 하시면서 같이 불러봐요.
자, 네 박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쿵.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젊었어도 나는 자, 조금 부드럽게 코러스도 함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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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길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꽃미남은 절대 아니야.
연결.
나이를 잊고 두근거리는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셋, 넷. 셋, 넷. 좋아요. 자, 노래도 좀 이렇게 편안하게 쉬어가는 소절이 있답니다. 모든 소절마다 어렵고 함정이 있고 신경 써서 가야 된다면 노래 부를 때 즐길 수가 없겠죠. 그런데 바로 요 소절이에요. 나이를 잊고 두근거리는 내 마음은 어쩔 수 없네. 요 소절은요, 그냥 편히, 그냥 편히 편히 흘러가시면 되는 거예요.
약간 쉬어가는 구간이다.
네.
네.
그래서 멜로디 라인도 요렇게 나이를 자, 여기 한번 다시 를 잊고 부드럽게 두근거리 조금 여성스럽지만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네, 멜로디 라인이 아주 유연하면서도 부드럽잖아요.
네.
선율이 아름답지 않아요?
네.
네, 그 리듬을 날갯짓을 하듯이, 네, 날갯짓을, 나비가 날갯짓을 하듯이 그런 우아함을 가지고 편하게 쉬어가는 소절입니다.
네.
자, 이 소절은 김수아 씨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나이를 잊지 마시고. 자, 준비. <laughs> 네 박자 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나이를 부드럽게.
나이를 잊고 두근거리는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셋, 넷, 허이. 셋, 넷, 허이. 잘하셨어요. 사실 이 소절이 이렇게 콧소리가 들어가면 훨씬 더 나긋나긋하겠죠. 우리 코붕이 김수아님은 원래 이렇게 콧소리를 잘하기 때문에 전혀 예를 들어서 어색함이 없기 잘했어요.
어색함이 없었어요. 네.
그런데 아주 평소에 아주 낭낭한 목소리의 주인공인 우리 이원례 씨의 콧소리는 아닙니다.
저 얘기하시는 줄 알았어요.
거기 박자님이기 때문에 박자가 부러지니까.
낭낭하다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자, 일단 우리 이원례 씨가 얼마나 나긋나긋하게 표현을 해주나. 아까 부분과 요건 조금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불러주세요. 셋, 네 박자. 둘, 셋, 넷.
나이를 잊고 수군거리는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옳지, 셋, 넷. 날개짓. 자, 내 마음을 가리키고. 자, 너 연결 가겠습니다. 1, 2, 3, 4.
연하의 남자 상상도 못했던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아, 하고, 음이, 한 음이 올라가죠?
아, 네.
그러면서 하늘을 딱 찔러야 돼. 그 사람이 너일 줄이 한 바퀴 돈을 돌려. 원을 크게.
야
야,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녀봐도 하고 소리를 한번 찔러주는 거야.
하고 찔러주고. 야, 아, 야,
야, 하, 이렇게.
하, 야, 야,
오케이. 자, 요 부분은 전혀 샘플이 없이 바로 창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누가? 바로 이 박자님이.
야.
저 앞에 시킨 분이 따로 샘플이 없었기 때문에 혼자 잘하셔야 돼요.
네.
네.
교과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연하의 남자 상상도 못했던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셋, 넷. 옳지, 셋, 넷. 다 같이 돌려. 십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에이, 너는 박수. 제가
유치원생인 줄 알았다. 비명소리인 줄 알았다. 이야. <laughs> 악 하고 비명소리 같다고.
아니, 역시 진짜 이박자야. 이게 좀 이렇게 노래를 좀 즐기면서 부르는 건 조금 부족해도 박자 하나는 정확한.
아, 참. 네. 근데 절벽에서 떨어지는 줄 알았다고. 으악! <laughs>
<laughs> 왜냐하면 그 박자를 지금 정확하게 지키려고 그랬잖아요.
야, 예.
네.
아, 이 노래 하다 보니까 손이 굉장히 바쁘네요. 이거 돌려도 줘야 되고, 이렇게 반짝반짝도 해줘야 되고.
그런데요, 노래교실에서는 요 율동들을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그래야 신나. 그리고 이 여자들은 특히 뇌 구조가 남성은 한 가지밖에 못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자는 여러 가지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노래만 부르게 해서는 재미를 없어해. 근데 율동을 하면 얼마나 열심히 잘 따라하는지 몰라. 근데 또 율동을 함으로 해서 노래를 더 빨리 익혀요.
그쵸. 맞아요. 율동을 하니까 확실히 그 박자 들어가는 포인트가 딱 짚어져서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죠? 그렇다니까. 네. 맞습니다. 자, 202가이 이 박자님 잘하셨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뜸을 들이시죠? <laughs> 지금 못할 말을 하시는 것처럼 굉장히 힘들게 예, 꺼내셨네요.
이 박자님 잘하셨습니다.
예. 자, 그러면 선생님 이 노래 포인트 좀 짧게 다시 짚어주실까요?
자, 일단은 신나게 불러주시고요. 내가 정말 지금보다도 10년이 젊다면 얼마나 파릇파릇하겠습니까? 눈이 반짝반짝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훨씬 더 인기가 높아졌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 마음을 가지고 기쁘게 부르시면 되고요.
네.
자, 한 박자 마디마디 한 박을 쉬고 간다는 그 리듬이 한 박자씩 쉬고 가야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노래는 어렵지 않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으아 하는 포인트까지.
지금 중간에.
아니, 중간에.
내 사랑이 너일 줄이야.
아?
10년만 여기 젊었어도 할 때 여기 물결을요 턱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주면요 좌우로.
젊었어. 네.
그러면 저절로 내 얼굴을 가리키니까 막 간지럽잖아요.
10년만
간지럽다는 느낌으로 젊었어도 10년만 아이고 간지러워.
젊었어도 간질간질한 느낌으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오늘 배운 우리선이의 10년만 젊었어도 원곡 준비해놨습니다. 배운 내용 기억하면서 따라 불러보시고요. 내일 라이브 초대석은 가수 서정아 씨 함께합니다. 다 같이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 매주 수요일엔 트롯의
참맛.
10년만 젊었어도.